봅슬레이가 이 소음이 대단하다면서요?
엄청나죠. 속도가 빠르고 러너라고 하죠.
예.
밑에 러너가 이제 그 얼음을 타면서 저항을 걸면서 가니까.
아니 일억짜리면 세단이야 세단? 그렇게 시끄러웠니?
가면서 라디오 들어가야 된다.
봅슬레이를.
형 라디오 명작 두 개 꼭 들어야 돼요.
아, 그래서 소음 극복 훈련을 위해서 저희가 좀 이렇게 왔습니다. 소음 극복 훈련은 다른 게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 이 드럼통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이 안에 들어가서 어, 드럼통을 저희가 이런 걸로 칩니다.
에이!
고막 나가면 고막 나가.
아, 그러니까 그 전에.
야, 고막 나가면 꼬막 넣어줄게. 걱정하지 마.
갖다 넣어줄게.
꼬막철이야, 지금 꼬막철.
바로 이분이 꼬막 이식 전문 선생님.
살짝 데쳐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살짝 데쳐드리겠습니다.
오, 나 처음에 그냥.
와, 실제로 저 코치님도 이런 훈련을 하시나요?
아니, 저희는 안 합니다.
아니, 아니, 우리 시켜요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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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무시하는 거, 아니, 자기네들 하면서 왜 뭐야, 이게.
아니, 그게 아니라 저희는 겨울에 직접 나가서 훈련을 하면서 느끼는 거죠.
네. 아.
근데 여기서는 직접 못 느끼기 때문에.
아. 그걸 해보라는. 아.
경기장이 없으니까. 아니, 좋은.
자, 그러면 이천.
이게 강호동이 둘이 너무 해먹었어.
알겠습니다. 그래. 자, 그럼 박명 씨가 좀 진행을 좀 해주실까요?
아, 진행은 네가 해, 그냥. 뭐. 아, 준비가 안 돼 있어. 봄부터 할게, 봄부터. 사월 달부터.
그래서 말이죠. 저희가 아. 오늘 저 이 지금 준비한 훈련, 이거 어떤 훈련입니까, 선생님?
아, 이거는 담력 훈련입니다. 저희가 그 체감 속도가 봅슬레이를 타게 되면 이백 킬로미터 이상 나지 않습니까?
아. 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그 이백 킬로미터에 대한 속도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담력이 필요합니다.
근데 선생님, 이게 저 제가 보니까 그 여기 누워가지고 이 내려오는 주먹이 이걸 저희가 눈을 안 감는 거잖아요.
예. 예. 그 예.
이런 훈련 대표팀에서 하나요?
<laughs> 이거요?
형 안 해요. 예?
우리, 우리 실험하는 거 아니야, 우리?
저희는 직접 타지 않습니까?
아, 영화도 저런 거 없었는데.
이런 훈련은 없죠? 이런 훈련은 없죠, 실제적으로.
지금 국내에서 지금 시설이 그만큼 안 돼 있기 때문에 지금
아, 왜 이렇게 시설 탓을 해?
아니 근데 이게 이게 아무리 시설을 해놔도 예를 들면 태릉 선수촌에 담력 훈련에서 이걸
아니,
아니, 이거 진짜 제대로 하면 이거 저 쇠몽댕이나 돌로 해야 돼요.
얼굴에서 이십 센티미터부터.
벌써 겁먹은 것 같은데, 형님.
예. 자, 눈 똑바로 뜨시고요. 이걸 이겨.
야, 그게 웃기다.
아니, 저.
근데 보통 때도 뜨기 힘든데 어떻게 해요?
아니, 저 괜찮아요. 저희가 다 안전장비 해놓고 하는 겁니다.
뭘 안전지가 있냐, 여기 떨어지면 맞박인데.
자, 준비. 눈 똑바로 뜨세요.
어, 형 진짜 불쌍하게 생겼다.
시작!
불쌍하게 잘생겼어. 불쌍하게 잘생겼어.
아, 이십 센티미터예요.
형, 눈 떠야죠, 형님.
이 정도 뜨고 계셔야죠. 이십 센티미터인데요.
아,
눈을 땡그랗게.
자, 십 센티미터. 자, 하나.
형, 입은, 입은, 입은 다물어도 돼요.
하나, 둘, 셋.
어우, 야, 이거 진짜.
아유,
어, 어, 너무 무서워.
아유,
야, 너 머리를 들었잖아.
어, 형 너무 무서워.
이렇게, 이렇게 대고 머리를 다시, 다시, 다시.
알았어, 알았어. 야, 근데 이거, 와, 이거 너무 무서운데?
좀, 좀만 더 내려.
와, 이거 너무 무섭다.
아, 이번에는
자, 됐어. 이렇게,
코치님, 아,
알았어, 알았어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,
이건 안 돼.
머리를 잡아, 머리를.
이렇게.
이번에는
머리를
이건 받는 거야.
자, 이번에는 자 해봐요.
움직이게.
자, 이번에는 자 올려요.
와, 이거 좀 무서워.
이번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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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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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둘, 셋,
이거 너무 무서워.
갑시다!
셋,
갑시다!
알았어!
노홍철 씨, 눈을 감지 마세요.
다리 왜 이래? 다리.
출발! 뛰어! 뛰어!
어, 진짜, 진짜. 어, 피 안 나?
지금 아프지?
왜, 야, 왜 그래?
피 안 나. 시청자 여러분, 저 아프잖아요.
눈물 나.
추워서 그래요, 추워서. 아, 저 아프잖아요.
홍철 아프지?
어?
눈만
아프지?
즐거운 예능이야, 즐거운 예능. 저 어떻게. 저, 아, 저, 야, 아, 이거.
정지! 정지 씨, 괜찮습니다.
예.
눈 감지 마시고.
예, 예, 예.
어차피 눈을 한번 했기 때문에 감지는 않을 거예요.
뭐야, 또. 어, 이거, 아, 무서워.
준비! 정지 씨.
가는 거 아니야, 또?
오! 오! 오!
다 감았어. 또, 또 괜찮아. 또 괜찮아요. 얘는 감기보다 못 감잖아. 얘한테도 유리한 거 아니야.
너 잘 안 감기는 거 아니야?
아, 잘 감겨요. 못 감잖아. 왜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, 웃지 마. 너는 눈 못 감잖아. 나 감아봐. 다 감아, 다 감아. 왜, 왜? 아, 왜 그래?
예.
아니, 왜? 뭐가?
코치님은 스피드에 워낙 적응이 돼 있으시기 때문에. 자, 코치님 준비되셨습니까?
이 탄력이 있으니까. 저 광대 들어간 거 보이시죠?
자, 고! 어. 고! 어. 어.
까무시는데? 까무, 에이, 까무시는데.
에이, 코치님 자세만 이러셨지 이렇게 감았었어요.
국가대표도 깜는데. 국가대표도 깜는데 우리가 어떻게 안 감아?
야, 진짜 이혼이.
에이, 정신 나왔어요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훈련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럴까요, 형님?
제대로 된 거 한번 해보죠.
지금까지는 좀 다들 좀 불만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
예, 예, 예. 제대로 된 훈련을 좀 하고 싶어요.
예.
이거는 저희들이 항상 일주일에 두 번씩 연습하는 겁니다.
오! 아, 진짜로?
이거 그럼 거의 실전 실전 연습이죠.
오, 드디어!
그러니까 정말 국가대표팀이 하는.
예. 자, 봅슬레이를 처음에 밀 때는 잡고 밀고 나가는 스타트가 중요하잖아요.
예.
예, 예.
처음에 준비 자세를 보면은 이렇게 봅슬레이 시작할 때 준비가 이렇게 됩니다.
엉거주 춤.
예, 예.
하나, 둘, 딱 차고 이런 식으로.
어, 밀리네.
뒤에서 미는 거를 저희가 하는 건가요?
그렇죠.
한, 한 사람이?
지금 이걸 보면은 실제 봅슬레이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가 넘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가지고도 너무 가볍잖아요.
이렇게 밀려? 와.
그렇기 때문에
그러면 좀 진짜 제일 힘센 사람이 해야 되겠다, 미는 건.
형이 무조건 해야겠네. 그래.
제가 볼 때는 봅슬레이로 몸에 적합하신 분들이
어떤 분들이. 선생님, 그러지 말고 그냥 두 명을 빼죠.
예.
어, 그럴까요?
네 명 선발을 하느니, 예, 그게 더 빠르겠네요.
나 봤어 지금. 명수 형 세 번 쳐다보는 거 봤어 선생님.
<laughs> 그래, 노홍철 씨하고 박명수 씨가 이번에 한 번만 쉬어주세요.
아, 빠져.
아까 그렇게 칭찬해놓고.
아유, 아저씨, 항의할, 항의할 기력도 없으세요, 지금.
아, 이게 또
나이 몇이요?
아니 내가 명수 형이랑 왜 내가 왜 왜 공통 먹었는데?
아니, 좀 나오세요. 일단 좀 나오세요.
아니 제가 왜 빠져 형님?
아저씨, 좀 나오세요.
아니, 저.
이렇게 해서 일단 가는 거죠.
예! 준비 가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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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타, 타!
유재석 씨 이 번, 삼 번, 마지막!
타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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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 타! 타, 타!
이게 뭐, 아니, 이게, 이게 뭐.
아니 뭐야? 에이 장난 것도 아니고.
아니, 어린이날 특집 마법의 용탄자도 아니고, 이게 뭐야.
그래, 이게 뭐야?
준비!
둘, 셋.
헤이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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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
아, 미끄러, 이거.
가, 가, 가!
와! 아니, 아니 어, 미끄러.
제대로, 제대로 달려.
아, 미끄럽다니까, 진짜. 너무 미끄러워.
부럽죠?
그 선생님 그거 좀 주셔줘.
아, 맞아. 선생님 뭐야?
선생님, 이거 뭐.
<laughs> 이거 신고 싶으세요?
예, 예.
<laughs>
어, 되게 째시는데요, 선생님.
이거 얼마짜리야?
네, 어.
제가 미리 다 준비해놨죠.
아, 그래요. 아, 그래.
아이.
그 진작 주셔야지.
아, 그럼 주세요.
야, 주셨어야죠.
아유, 주셔야지. 아껴놓은 거야.
아, 그래.
아,
주셔야지. 아, 이게.
아, 있구만.
야, 이게. 어, 멋있다. 이게
오.
예.
밑에 꽃꽂이 할 때 쓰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네.
형 명수 형 이거.
우와!
와, 앞장이 다 박혀 있어.
오, 장난 아니다, 이거 봐, 이거 봐.
오, 이거 봐.
오, 촘촘해.
오! 아니 그러죠, 좋은데요.
야, 이거 진짜 안 미끄러지네. 어쩐지. 에이.
준비!
둘, 셋.
고! 에! 된다, 된다, 된다. 고! 에! 된다, 된다, 된다. 야, 야, 그만, 그만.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선배 괜찮으세요?
선생님 괜찮으세요?
어우, 신발 하나 바꾸실 분인데?
야, 이 신발 하나 바꿔.
야.
야, 무슨 광고 문구 같네요.
야, 신발 하나 바꿨는데. 와.
어, 선생님. 홍철아, 이게 후보와 대표 간의 차별점이세요.
야, 이 신발 하나 바꿨는데 이렇게.
느낌도 오신 것 같고 적응이 좀 되셨잖아요.
네.
이번에 타실 때 슬라이딩 하듯이 미끄러지듯이 쭉 앞으로.
알겠습니다.
자, 간다, 간다, 간다.
둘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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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둘, 셋!
고!
빨리 타! 너 왜 안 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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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너가 타야지, 너!
에!
야, 네가 타야지, 네가.
아니, 더 밀려 그러다가.
아우, 부러워. 제가 지적 하나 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
예.
나갈 때는 잘 맞았거든요. 근데 타면서 일 번이 타고 이 번이 더 밀 수가 있어요.
예.
아. 하지만 삼 번이 밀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소용이 없어요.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예요. 일 번이 타고 이 번이 바로 타고 삼 번이 타야지 사 번이 또 타고 자연스럽게 호흡이
어.
일 번 타면 바로
더 밀려고 안
맞아야 돼요.
타야 되는구나, 이번은.
하고 바로 바로.
그쵸?
그게
따다다다닥 한 번에 돼야
오케이.
밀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란 말이야.
돼요.
처음에 네,
자, go, go, go. Let's
가자,
넷이서 같이
go.
가, 가, 가!
다.
가, 가. 자, 가자, let's go.
야, 내 얘기 좀 들어봐. 자, 간다.
자, 저 이쪽으로 올까?
어, 간다.
안 되나?
간다.
뒤에 조심.
알았지?
야, 이번에 잘 방향하고,
넷이서 미는 게 최종 속도야.
오케이, let's
방향하고 맞아.
오케이, 오케이. 더 이상 안 돼.
go.
더
가자!
자, 가자.
밀려고 하지 마. 알았지?
빨리.
아, 시끄러워, 빨리.
자연스럽게 타는 거야.
아우, 시끄러.
잘 가는 거야.
레디.
준비! 둘, 셋!
둘, 셋.
가! 빨리 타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뭐야? 그게 아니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뭐야? 그게 아니라. 야!
아니, 걸쳐서 오면 어떡해.
아, 아.
아니, 그게 아니었다고.
아, 사 번이 안 돼.
빼줘.
바꿔, 바꿔.
바꿔봐, 바꿔.
준비!
둘, 셋, 고! 가!
좋아, 좋아.
아, 명수 빨리 좀 가! 아니, 아, 이게 뭐야? 아니, 아, 이게 뭐야?
뭐야? 아, 저게 뭐야?
뭐야?
아, 이거 참.
저 뭐야, 저 오합지졸 둘이.
뭐야? 아니, 둘이 뭐야?
아,
그렇게 타면 어떻게 뒷사람이
아니, 이게.
아, 이게 뭐야, 이게.
타?
저가 호흡이 안 맞는다니까.
어? 둘은 일본 안 되겠다.
그래.
집에 둘게요, 형님.
아니, 그래, 경기도 어려운데 지금 비행값도.
때문에요?
그러면 갔다 오고 그러면 이렇게 좀 해줘.
그래, 그래, 그래.
이거 하는 거야, 이거?
어, 좀 털어줘.
어, 난 할래.
어, 얘는 하네?
근데 일, 일본 갈 수 있는 거죠?
야, 야, 홍철이 데려가자.
어머, 일본, 어, 가야 되겠다.
야, 홍철이 데려가.
나 일본 갈래.
홍... 쓸모가 있어.
무한도전, 예!
야, 홍철이. 어, 다쳐.
아, 손을 안 줘.
아!
안 돼. 올리고 해.
아니, 있잖아.
야, 이거 진짜 근데 코치님, 뭐 물론 저희가 뭐 여기서 잠깐 훈련을 해봤지만 이거 어떻습니까?
흡사하게 훈련했고요. 이렇게까지 뭐 연습했는데 이제 실전에 가서 진짜 봅슬레이를 타야죠.
야, 이게 진짜랑은 다를 텐데 근데.
근데 형 해보니까 지금 그, 어우, 쾌감 같은 게 있어.
아니 근데 이게 평지니까 우리가 잘못하면.
지금은 평지가 이제 탁 타면 이백 킬로미터 쏘, 밑으로 꼬꾸라지는 거야.
뭘 거꾸라져.
번지야, 번지.
뭘 거꾸라져, 형님.
아, 꼬꾸라지 지금 꼬꾸라 쓰냐?
과학적으로 다 이렇게 안전장치가 돼 있다잖아요.
뭔 과학적이야. 침대냐 무슨 과학이 말도 안 되는. 이 침대야? 이게 과학이냐?
파이팅!
진아 어때? 어, 간다. 어, 네. 어.
예! 됐어, 됐어.
와, 짱이다 이거. 와, 와, 장난 아니야. 와, 아, 대박, 대박. 이거 어떻게 풀지? 어, 어지러워. 어. 파이팅!
파이팅, 파이팅!
아마 그런 생각 들 거야. 무한도전 너무하다. 아, 좋은 경험이네. 이런 거 아니면 어떻게 뭐.
이거, 이거 한번 타봐야
타봐야 됩니다, 이거. 네, 밀어드릴게요.
가, 가, 가!
파이팅!
간다, 간다.